하드 던전 48층 갈 수 있어요?
아. 애매해요. 44 층까지는 확실하게 갈 수 있는데.
저 48층 갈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마주님 48층까지 못 태워다 준다, 내가 마주님한테 한 10만 로벅스 뿌릴게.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아음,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나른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 야, 진짜 오랜만에 이 트리오가 뭉친 것 같거든요? 이게 업데이트 이후에 진짜 거의 일주일 넘게 지나고 뭉쳤는데 좀 많이 바뀌었어요. 로이님이 저한테 따라잡혔고 마주님은 에이펙스가 됐네요.
아.
자, 지금 보면은 마주님은 뭐야, 올신화야?
올 신화 에?
아, 올 비밀 펫이야? 뭐야 이거?
아, 저 펫이요. 이거 제 화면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네, 싹 다 밤시크입니다. 한 4 개인가는 만렙이고 밤시크 9 마리. 네.
와, 밤시크가 9마리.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밤시크가 4마리, 그리고 비밀 펫이 1마리인데, 자, 로이님, 우리 운빨의 대명사인데 밤시크리 뭐 한 적어도 한 마리 갖고 있겠지, 그치?
왜?
아, 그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난 요즘에 도주에 빠져가지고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저 사람이 썸네일을 만들어 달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네.
근데 자기가 무슨 모드를 깔고 했는데 그 모드를 설정 안 해놓고 찍어놓고 나서 나보고 왜 그게 안 되냐고 뭐라 하더라.
<laughs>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영상이 지금 통째로 날라갔다고요.
이분 지금 편집까지 다 한 거 다시 찍어야 됨.
<laughs> 내일 올릴 영상이었다고.
자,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면은 마주님 혹시 48층 갈 수 있어요?
뭐라 48 층이요?
하드던전 48층 갈 수 있어요?
아. 애매해요. 44 층까지는 확실하게 갈 수 있는데 48 층은 아직 안 해 봤는데 아마 안 될걸요?
아, 44층 누가 못 가, 그지?
아, 못 가시지 않 어.
아, 저 44층 갈 수 있어요. 버스 타면.
어. 아하, 이게 뭐야.
<laughs> 자, 농담이고 오늘은 제가 최초로 마주님한테 버스를 태워주는 컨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근데 로이님 지금 그 스펙으로 버스가 가능하신가? 버스 이거 중간에 침몰되겠는데 버스 한 마리인데 이거.
아, 기다려보세요. 지금 제가 37.97 DVG밖에 안 돼 보이지만 저 48층 갈 수 있습니다. 아, 몰랐지? 나 48층 갈 수 있다.
아, 또 혹시 뭐 버스를 다른 사람한테 받는다든가 약간 그런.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예, 그래도 나른님이 버스를 태워 주신다는데 나른님 힘으로.
아, 당연하지. 제가 오늘 마주님 최초로 48층 버스 태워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뭐
로이님도 48층 제가 버스 한번 태워드릴게요.
와우.
근데 마주님 혹시 44층 신화 아이템 있어요?
44 층 신화 잠깐만요. 갖다 버렸을 것 같은데.
없어.
44 층 신화 있어요. 근데 안 좋아 가지고 원래는 많았는데 2개밖에 없어요 지금. 갖다 버려 가지고.
아 저도 있어요. 아유 44 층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러니까 별로 쓸데없고 48 층부터 템이 좋아요.
나만 없니?
그쵸, 그쵸, 그쵸.
아 이거 없는 사람 있으니까 그냥 차고 넘쳐나 가지고 그 땔감으로 써요 가끔씩.
아 근데 나른님 나 이해가 안 되는 게요 마주님. 저 친구 아니 저 친구랜다.
저 친구
나른님이요. 나른님 머그컵이 있는데도 행운이 똥이에요. 이상해.
아니 머그컵 있으면 이거 저 지금 나 행운 얼마냐 이거. 저 행운이 7.66인데 이 정도면은 좋은 거 좀 잘 떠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나른님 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그 정도면은.
7.66?
나른님 얼마세요?
저 7.47이요.
행운. 아 얼마 차이 안 나네.
와.
저는 이게 머그컵을 35렙까지 올려 가지고 그래요.
예? 머그컵 있어요?
저 머그컵 하나 있어요.
아, 머그컵 없는 사람이 있나?
영상 찍을 때 하나 뽑았어.
설마 어떤 사람이 머그컵 얻으려고 한 25,000 로벅스 써가지고 머그컵 하나도 못 먹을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마주님?
에이 설마요. 그래 놓고 유튜브 영상 썸네일로다가 그거 뭐 날려 가지고 로벅스 날렸다고 찡찡대는 그런 분이 있을까요 설마.
그니까.
<laughs>
<laughs> 웃긴 건 내 영상에 찡찡 안 돼서 얘가 영상 올렸어.
아, 혹시 마주님 이 룰렛에다가 한 1만 로벅스 쓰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에이 설마요. 이 희망고문 룰렛 설마 이거를 지르면 흑우죠.
아니, 설마 이 0.01%, 0.1%짜리 얻으려고 여기 1만 로벅스를 쓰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을까?
그러게요 노인님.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심지어 이 머그컵 확률이 1.5%인데 1.5%도 못 먹은 사람이 있을까?
<laughs>
아, 참 궁금하네.
나도 궁금하다.
<laughs>
왜 안 나오는지 진짜. <laughs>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제 우리 트리오 바뀌었어. 원래는 내가 만든 거였으면 이제 로이님이 만든 거야.
두고 보자. 폐관 수련으로 다 따라잡아 주겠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아무튼 마주님 버스 태워주기니까 제가 마주님을 48층까지 천천히 인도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48층 겸사겸사 뭐 제 행운도 높겠다. 신화 아이템도 좀 먹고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른님 혹시 너무 천천히 해 가지고 타임 오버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당연하지.
너무 천천히 하실 것 같은데.
날 뭘로 보는 거야 진짜. 아, 정말. 제가 엄청난 수학적 계산력에 따르면요, 자, 잘 보세요. 40층에 깨는데 한 500 UVG 정도면 된다고 합니다. 대략. 41층을 깨면 그럼 600 UV 정도면 될 거고, 42층을 깨는데 700이면 될 거고, 43층을 깨는데 800이면 될 거고, 44층을 깨는데 900이면 될 거고, 그리고 45층을 깨는데 뭐라는 거야 나 지금. 아무튼 뭐 이래저래 때려서 지금 38.04 DVG니까 48층도 충분히 깰 수 있다.
원래 인생이라는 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굴러가지 않거든요. 그런 계산이었으면은 지금 좀 50 층까지 한 진작 깨고도 남지 않았을까. <laughs>
아, 이거 잘 봐. 네, 지금 이게 이 뭐야, 언데드잖아. 언데드가 뭔 뜻이야?
죽지 않은 자.
죽지 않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48층 충분히 마주님 태워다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마주님 48층까지 못 태워다 준다, 내가 마주님한테 한 10만 로벅스 뿌릴게.
내가 봤을 때 지금 저분 로이님 어딨어?
와.
로이님 어딨어?
아 왜요? 나 왜요?
로이님 아까 놀렸다고 삐져가지고 어디 간 거 아니야? 어디 갔어?
뭐야, 이 사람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나 여기 있어요. 나 삐졌어.
아, 로이님 이거 제가 봤을 때 저렇게 호언장담하는 거 보니까 무슨 이상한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 또 몰카라든가 뭐 약간 그런 류의 그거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래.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 양반이 저렇게 이상하게 호언장담하는 거는 문제가 있지.
그러니까 나도 48층을 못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무슨 10만 로벅스 무료 나눔 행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고맙지. 그러면 유아각이죠. 마주님 랭킹 1위 하길 바래. <laughs> 이거지 뭐.
와, 10만 로벅스 받으면은 랭킹 1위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우리 45분 하드 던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
예, 가자.
아니, 그것보다 나 10만 로벅스.
자.
저도.
오케이.
아 10만 로벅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일단은 여러분들 녹화를 켜고요. 지금 던전이 13초가 남았는데
<laughs>
잠깐만!
나른님이 만약에 48층 버스가 안 된다면 저한테 10만 로벅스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제가 녹화까지 해놨거든요.
잠깐만!
48층이 안 되면은 10만 로벅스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야, 안 들어왔어. <laughs>
잠깐만!
과연 그 약속을 지키실지.
잠깐만! 잠깐만! 야, 버스 기사 어디 갔어?
아, 나른님 왜 그러시죠?